경제하고 안보를 접목시키는 문제는 옛날서부터 많이 얘기를 해왔습니다. 그런데 이게 도대체 어떻게 접목이 될 거냐. 말을 하기는 쉬운데 이게 실제로 접목이 되는 과정은 굉장히 이 접점들이 불명확합니다. 이게 어디까지가 경제고 어디까지가 안보이고 이거를 보는 시각에 따라서 굉장히 좀 어려워진 측면이 있습니다. 저는 언제나 이런 부분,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하면은 이 두 개 중에서 경제 안보다, 에너지 안보다, 뭐 기술 안보다 그랬었을 때는 액센트를 어디다 두는지를 먼저 좀 구별을 하려고 합니다. 경제에다 둘 것인가, 안보에다 둘 것인가. 이 얘기는 안보의 시각에서 경제를 볼 것인가 아니면 경제의 시각에서 안보를 볼 것인가의 문제인데요. 저희가 요거는 좀 취사 선택을 해야 됩니다. 저는 아마도 이제까지 많은 논의들이 경제 쪽을 더 많이 보면서 얘기들을 했을 텐데 저는 요 시각을 조금 더 안보 쪽으로 가져가서 한번 얘기를 풀어보겠습니다. 이 문제가 다시 등장하게 된 그 주요한 배경은 제가 그 모두에도 뭐 우크라이나 전쟁이나 또 미중 갈등 같은 지정학적인 갈등을 말씀드렸지만 거기에 근간을 이루고 있는, 특히 미중 갈등의 근간을 이루고 있는 것이 기술 패권 경쟁입니다. 이제 기술과 지정학이 맞물려가는 그런 경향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맞춰서 통상 질서가 재편되고 새로운 규제, 새로운 법안들이 등장을 하고 있는데 이게 실시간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에너지하고 식량의 수급 문제, 이건 특히 이제 이 전쟁 이후에 불거져 나왔고 바로 어저께 이제 푸틴이 지금 이제 에너지 가격 상한제, 즉 원유 가격 상한제, 이제 천연가스도 도입하려고 그러는데 여기에 동참하는 국가들에 대해서는 안 팔겠다, 수출을 안 하겠다라고 소위 에너지를 이제 무기화해서 들고 나왔습니다. 뭐 충분히 예견이 돼 왔던 부분이긴 하지만 한국 같은 수입국에 있어서는 굉장히 이 압박의 강도가 심해지는 이 안보의 문제와 또 당장 눈에 보이는 이런 문제, 이제 힘겨루기가 됐죠. 미국과 러시아, 유럽과 러시아 간의 힘겨루기가 들어가 있고 여기에 이제 한국 같은 국가들이 좀 끼어 들어가 있는 그런 상황인데 어떻게 살아남아야 할 것인가, 제가 뒤로 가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산업 공급망의 교란, 이미 저희가 코로나 사태도 그랬고 지금 미중 갈등도 그렇고 전쟁도 그렇고 많은 이제 산업 공급망이 교란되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데이터 보안이라든지 사이버 공격의 가능성은 증대가 되고 있고요. 아주 traditional한 전통적인 문제지만 운송로의 안전 문제, 뭐 인도양이라든지 남중국해라든지 이런 지역 그 안전 문제 언제나 있습니다. 호르무즈 해협 같은 경우 말할 것도 없고요. 여기에 기후변화, 자연재해의 강도가 심화되고 있다. 뭐 태풍도 그렇고 뭐 지진도 그렇고요. 여러 자연재해, 기후변화가 이제는 직접적으로 경제와 그 에너지와 산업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뭐 많은 개념이 있습니다. 어떻게 볼 것이냐, 뭐 이제 키예프 같은 데서 그 대외경제정책연구원에서 이제 많은 개념을 좀 내놓고 아마 청와대 쪽에 많이 반영이 되고 있는데, 국가와 국민의 생존을 위태롭게 하는 그 외부의 유무형 충격에 대한 방어라고 얘기를 합니다. 뭐 비슷한 형식에서 공급망, 연구개발, 뭐 외교 통상 모든 것을 합쳐서 경제적 위협으로부터 이제 보호한다, 이런 개념. 그리고 사실 미국이 이 개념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미국 국방부에서 나온 개념을 보면 미국의 경제적 이익을 보호하거나 발전시키고 미국이 지향하는 방향으로 국제적 이익을 형성하고 비경제적인 도전을 물리칠 수 있는 물리적 자원을 소유하는 능력이다. 물론 국방부에서 만들긴 했습니다만은 저는 이거를 볼 때마다 섬뜩합니다. 경제안보란 것이 굉장히 기본적으로 보호의 방어적인 성격이 있기 때문에 소위 보호무역적 내지는 국가 이익을 최우선시키는 이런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국이 경제안보라는 것을 들고 나왔을 때는 굉장히 협력적인 미국이라기보다는 방어적인 미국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고, 또 그런 차원에서 미국이 동맹과의 이 coalition을 하는데 이 동맹도 잡아먹을 수 있는 필요에 따라서는 이런 부분들이 좀 존재를 하고 있는 일반 군사안보하고 조금 좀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그거 조금 더 들어보겠습니다. 주요 위협 요인은 뭐 제가 앞서서 말씀드린 그 주요한 그 사안들이 거의 대부분 이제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말씀드렸으니까 넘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오히려 이 문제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경제안보가 뭐냐, 군사안보가 군사안보랑 어떻게 다르냐 그랬을 때 저는 보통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렵게 생각하시지 마십시오. 안보라고 생각하십시오. 안보는 외부의 위협이 있었을 때 우리가 그것을 대응해내는 기본적인 역량을 말합니다. 위협이 가시적인 위협도 있고 비가시적인 잠재적인 위협도 있는데 대응할 건 예비할 건 예비하고 직접적인 위협에는 대응하고 그런데 군사안보에 비해서 경제안보가 조금 좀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군사안보가 대상이 굉장히 명확합니다. 가령 뭐 북한이라든지 중국이라든지 러시아라든지 뭐 테러 집단이라든지 대상이 명확한 데 비해서 경제안보는 이 대상이 불명확해요. 굉장히 동시다발적으로 여러 그 대상들이, 뭐 물론 대상들은 있습니다만은 시시각각으로 변한다. 그리고 군사안보 같은 경우에는 뭐 저희가 뭐 미국의 억지 전략, 확장 억지 전략 동맹이 있지만 경제안보는 이 적과 아군의 구분이 상당히 모호합니다. 물론 이 아군이 있습니다. 동맹이 있고 파트너가 있고 그리고 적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적과 아군이 어떻게 보면은 아군도 적이 될 수 있고 적도 아군이 될 수 있고, 자, 이런 차이가 어떻게 보면은 군사안보가 정부가 주로 하는 그 부분이라면은 경제안보의 상당 부분은 민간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부가 어디까지 이 경제안보를 책임져 줘야 되는지, 기업이 해야 될 부분이 어디까지고 정부가 해야 될 게 뭐고, 이 경계 라인이 굉장히 잡기가 어려운, 그래서 경제안보를 이제 정부에서 다뤄나가기가 쉽지가 않은 게 있습니다. 정보의 비대칭성, 군사안보도 물론 정보의 비대칭성이 있습니다만은 경제안보는 특히 이 잘 눈에 보이지 않게 시시각각으로 바뀌면서 이 정보의 비대칭성이 심화가 되고 있습니다. 많이 정보를 알수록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뭐 군사안보도 가변성 높습니다. 뭐 북한이 어떻게 나올지 중국이 어떻게 나올지 가변성이 있지만 경제안보는 아마 그거에 몇 배에 해당되는 그 높은 가변성을 지니고 있다. 어떻게 보면은 실체도 불명확하고 그러면서 임팩트는 계속 들어오고 적과 아군도 모호하고, 자, 이런 굉장히 다이나믹하면서 수시로 변하는 위협에 대응하는 그런 성격이 경제안보의 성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떻게 그럼 대응해 나갈 것이냐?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뭐 물론 디테일을 우리가 많이 챙기고 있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좀 포지셔닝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안보에 있어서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방어할 거냐, 공격할 거냐. 뭐 종종 공격은 또 최선의 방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제까지 특히 이제 뭐 정부나 대통령실이나 이쪽에서 나왔던 걸 보면 주로 이 방어 전략이 많았습니다. 경제안보에 있어서 방어를 하겠다. 공급망, 인프라, 데이터 이런 방어 전략인데요. 오른편에 보시면은 제가 단계별로 몇 개를 좀 만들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경제안보는 모니터링에서 시작합니다. 뭐가 어떤 문제가 있는지 좀 알아내야겠죠. 수시로 정보를 체크하고 이 동향을 감시하고. 자, 여기서 1차적으로 예방을 해야 됩니다. 아, 이런 문제가 생기겠구나. 그랬을 때 외교적인 차원에서 양자나 다자 차원에서 이걸 예방을 하고, 아니면 우리가 전략 물자 같은 거를 비축을 해둬야겠다. 그래서 일단 모니터링과 예방, 이게 가장 적은 비용을 가지고 경제 안보를 다뤄가는 방식입니다. 그 다음이 협상이 되겠죠. 협상은 문제가 이제 생겼을 때 이거를 일단 말로 풀어보는 겁니다. 말로 협상을 해서 뭐 문제가 생기면은 가령 무슨 협상단이 가서 지금도 이제 안덕근 통상교섭본부장님이 이제 미국 가서 또 물론 이제 IRA가 터졌습니다만은 이미 협상을 계속 해 나가고 있고, 자, 이런 거를 보면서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아, 이렇게 바뀌고가 있으니까 우리가 뭐 기술이라 뭐 규제 측면에서 이렇게 적응을 해야겠구나. adaptation이라는 적응을 해나가는 부분이 있고, 또 일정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가 자립을 해나가야 되는 뭐 기술이나 수급 측면에 있어서 소위 independence 전략을 갖고 나갈 수가 있는데 둘 다 중요합니다. 둘 다 중요한데 과연 자립이라는 게 그렇게 지금 21세기에 이 복잡다단한 경제 구조 속에서 가능한 것인가는 저희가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소부장 독립하자. 좋은 얘기죠. 이 방향 맞습니다. 근데 독립을 한다라는 게 이 여러 가지 대응 방식 중에서 소부장 독립을 띄어내서 하는 게 아니라 같이 유기적으로 융합해서 봐야 되는데, 그 부분이 어떻게 보면은 지난 몇 년간에 전 정부에서 했던 그런 이 소부장, 소재, 부품, 장비 독립이 너무 감정적으로 민족주의적으로 치우치면서 필요한 부분에 대한 그런 부분들이 유기적으로 못 갔던 그런 좀 아쉬운 측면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규범이 바뀌고 있습니다. 룰이 바뀌고 있어요. 우리가 이제까지는 이제 룰을 빨리 배워서 적응하려고 그랬지만 이제는 우리가 룰을 만드는 과정에도 본격적으로 나가야 될 그럴 필요가 있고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규범 창출이라는 면에서는 이제 점점 방어에서 공격적인 측면으로 가야겠죠. 그리고 저는 지금 논의되고 있는 한국의 경제 안보에 있어서 우리가 얼마만큼의 응징력을 갖고 있는가, retaliation power가 얼마나 있는가, 이 부분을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언제나 tit for tat 전략에서 중요한 거는 상대방이 배반을 했든지 그래, 그 협력에 응하지 않았었을 때 우리가 그것을 응징할 수 있는, 여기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할 수 있는 역량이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반복되는 게임에 있어서는 언제나 뒤처질 수밖에 없는데, 이게 즉각적이든 중장기적이든 아니면 바로 양자적으로 응징을 하든지 다자적인 차원에서 문제를 제기해서 응징을 하든지, 자, 이 retaliation power가 있어야지 안보가 갖춰집니다. 이거는 군사 안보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뭐 때리마, 뭐 가서 잃을 거야. 우린 방어할 거야. 이것만 가지고는 방어가 안 되죠. 이렇게 했었을 때 우리는 이런 식으로 우리는 뭐 먼저 공격하지는 않겠지만 공격을 받으면은 이렇게 대응하겠다라는 retaliation power, 규범적 파워, 물리적 파워를 갖춰야 되는데 저는 이제 요 부분에 대해서 좀 우리가 조금 더 생각할 시기가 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미중 갈등 사이에서의 많은 이 자율성의 문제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지금 경제 안보가 불거진 거의 가장 큰 부분이 이제 미중 갈등 사이에서 어떤 그 입장을 취하고 대응할 것인가의 문제일 텐데요. 한국이 미국이나 EU에 비해서 중국에 대한 이 의존도가 아직도 여전히 높습니다. 지금 추세는 상당히 내려오고 있어요. 그리고 다시 이제 미국이 올라오고 유럽이 조금씩 올라오는 그런 추세인데 지난 한 10년, 15년 정도 놓고 보면은 이제 중국에 대한 의존도가 굉장히 지금 커져 있는 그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더 이 문제, 이 중국에 대한 경제 안보에 대한 민감도가 더 높은 나라가 되겠죠. 좀 개별 분야로 들어가서요. 좀 반도체 시장이 좀 여러 가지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가 비메모리 부분에 있어서는 상당한 그 점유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라든지 하이닉스 같은 경우 합치면은 뭐 물론 굉장히 큰 부분을 지금 보유를 하고 있고요. 실제로 이 반도체를 공급하는 국가들이 많지 않은데 여기서 이제 더 핵심 산업으로 불리는 파운드리, 이제 비메모리 반도체, 시스템 반도체 쪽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지금 대만이 압도적으로 50% 이상을 가지고 있고 삼성전자가 이제 빠르게 이 부분을 지금 이제 확대를 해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한국이 아마 뭐 적게 잡아도 4대 반도체 강국에는 들어갈 텐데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두 가지 문제가 생깁니다. 뭐 두 가지 이슈가 있는데 하나는 우리가 이 반도체를 만드는 데 필요한 이 서플라이 체인을 어떻게 갖춰나가는가의 문제가 있고, 사실은 이제 우리의 마켓이 어떻게 될 것인가, 생산 기지, 마켓, 그리고 여기에 따른 우리가 공세를 취할 부분도 있고, 우리가 특히 뭐 중국과 여러 이 서플라이 체인을 기존에 있었던 걸 고려했었을 때 좀 어려운 그런 정치적인 선택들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 미국과 중국, 유럽 그리고 일본이 모두 반도체 부분들을 이제 집중 육성을 하겠다라고 나왔습니다. 굉장히 앞으로 경쟁이 좀 격화가 될 것이고 저희가 최대한의 이 기술 격차를 유지해가면서 나가야 될 그럴 필요가 있습니다. 미래의 경쟁 체제라고 경쟁이 더 심해질 거라고 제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배터리 부분을 보면은 이 오른쪽 하단에 놓고 보면은 압도적으로 지금 중국의 배터리 용량이 많습니다. 중국이 사실은 이 거대한 내수 시장을 바탕으로 해서 이 배터리 그리고 전기차 쪽을 수출 수입이 아니더라도 내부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한국이 이 배터리 부분에 굉장히 역량을 키워가고 있고 그리고 특히 최근에 유럽에 진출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뭐 미국에도 이제 최근에 진출 계획을 밝혔지만 헝가리라든지 폴란드 이런 데 가면은 그 유럽의 주요 자동차 시장을 겨냥해서 지금 뭐 삼성, SK, LG 이런 주요 기업들이 아주 큰 규모의 지금 배터리 공장들을 이미 세웠고 또 확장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글로벌 배터리 시장에 대한 또 우리의 진출, 또 그리고 여기에 대한 서플라이 체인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가 중국에도 기존에 이 서플라이 체인이 있었는데 공급망이 있었는데 이제 이 부분을 가지고 좀 우리가 중국이랑 비즈니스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미국이라든지 유럽이 좀 규제를 할 가능성도 있는데 좀 대응해 나갈 필요가 있겠죠. 에너지 시장, 뭐 최근 들어서 이제 오른쪽 양쪽 오른쪽 2020년 이후를 보면은 모두가 이제 급상승하는 왼쪽 편이 석유고 오른쪽이 천연가스인데 뭐 마켓이 언제나 up down이 있었지만 최근에 경향이 뚜렷하게 이 강조돼서 이 상향으로 강조돼서 오는 그런 변동성이 큽니다. 글로벌의 희토류, 글로벌 특히 제가 반도체하고 배터리 말씀드렸습니다만은 희토류 공급이 뭐 특히 뭐 코발트라든지 리튬, 망간 뭐 이런 희토류 공급이 원활하게 되지 않으면은 기본적으로 그 반도체나 이 배터리 생산이 어렵습니다. 반도체 생산이 또 충분히 안 되면은 당장 요새 자동차 그 신차 살려고 가서 어디든 옛날 같으면은 다 떨어 넘기느라고 디스카운트 했던 게 요새는 정말 웃돈 얹어주고 빨리 뽑아달라고 해야 될 정도로 몇 달씩 심지어 몇 년씩 기다리는 상황이 됐는데 상당 부분이 이 차량용 반도체의 그 수급 문제가 딸려 있습니다. 이 밑에 깔려 있는 게 또 희토류 생산이 될 수가 있고요. 공급이 될 수가 있고요. 이제까지 중국이 막 압도적으로 한 90%를 공급을 해오고 있었습니다. 이게 고급 산업이 사실 아닙니다. 하이테크 아닌데요. 굉장히 더티 산업입니다. 굉장히 프로세스하는 게 좀 친환경적이지 않고 또 그런 부분이 있어서 오히려 중국이 그런 부분들을 잘 활용을 했었는데 최근 많은 국가들이 이 중국을 대체하는 이 공급망 확보에 나서고 있습니다. 뭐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모두가 첨단 산업을 하는 모든 국가들이 이제 중국을 바이패스 하려고 하는데 중국을 영원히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중국도 이게 무기가 되는 건 아닌데 한 번에 못 쓸 겁니다. 워낙 임팩트가 커서요. 화웨이, 그 미국과 유럽에서 가장 큰 문제가 됐던 중국의 그 5G 기술 화웨이, 결국 유럽의 상당 국가들도 버티고 버티다가 이제 화웨이를 배제하는 그런 쪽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한국도 이제 LG에서 갖고 있던 그 부분들을 좀 이제 몰아내고 결국 이제 중국을 배제하는 이런 통신 쪽으로도 망이 잡혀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케이스로는 마지막으로 최근에 EU가 도입한 국경 간 탄소 조정 CBAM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결국 EU가 수입하는 그 수출하거나 수입하는 물건들의 탄소 발자국을 추적하겠다는 거죠. 근데 이렇게 됐을 때 이 탄소가 많이 들어가는 에너지 인텐시브한 이제 그런 산업을 가지고 있는 한국, 중국, 일본, 뭐 물론 러시아도 들어가겠습니다만 이런 국가들이 앞으로 EU와 교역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이 재정적, 세제적인 부담을 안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넷 제로나 친환경, 뭐 기후변화 이런 굉장히 좋은 그 취지와 목적은 공유를 하지만 그 과정에 있어서 이런 탄소 규제 같은 것들이 적어도 상당 기간 한국에는 기회 요인도 될 수 있지만 굉장한 도전 요인도 될 수 있다는 그런 부분들 좀 염두에 둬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두 페이지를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몇 가지 이제 한국이 경제 안보를 다루는 데 있어서 고려 사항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조금 더 컨트롤 타워를 좀 확실하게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대통령실의 경제안보 비서관이 신설이 됐지만 컨트롤 타워가 필요한 이유는 단독 부처가 뭐 산업부나 외교부나 뭐 이쪽에서 단독 부처가 해결하기 어려운 복합성들이 있습니다. 문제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슈가 많기 때문에요. 그래서 또 동시에 민관 파트너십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제 상시적인 그 소통 채널이 유지가 될 필요가 있고 또 기업과 정부 간의 역할 분담들도 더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경제 안보는 단발성이 아닙니다. 굉장히 반복적인 상황에 대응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앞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자립이 자립, 독립, 굉장히 뭐 그 부품 독립 만세, 그 뭐 서플라이 체인 독립 만세. 물론 최대한 자립력을 키우는 거는 이 방향은 맞습니다. 반드시 맞습니다. 근데 궁극적인 대안이 될 수는 없다. 왜냐하면 현실적으로 완벽하게 자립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파트너십을 공고화해야 된다. 그리고 방어가 최선의 선택이냐. 저는 이제 물론 방어 전략을 1차적으로 써야겠지만 여기서 나아가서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는 그 첨단 산업 쪽에서의 경쟁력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제 능동적인 경제 안보 태세로 좀 전환을 해야겠다. 그리고 응징력과 보복 역량을 확보를 해야겠다. 이게 단독이든 집단이든요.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결론을 짓겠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부분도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면은요. 경제안보는 적과 아군이 불분명한 상황에서 끊임없는 갈등 상황에 대응해야 된다. 그리고 영원한 파트너는 없지만 더 나쁜 거는, 더 위험한 거는 파트너 없이 움직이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줄타기 하는 거, 경제안보에 있어서는 줄타기는 위험합니다. 근데 한 줄만 타겠다는 것도 위험하지만 그 핵심 동맹은 있어야 됩니다. 분명히. 핵심 동맹이 있어야 되고 또 준 동맹이 있어야 되고 이게 강해야지 다른 쪽에 가서 뭐 적이 됐든 상대방이 됐든 우리가 협상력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중간에 계속 중간 지점만 찾아서 가겠다 그러면 당장 한 번은 넘어갈 수 있는데 그 다음번 문제가 터졌을 때는 새로 모든 것을 세팅을 해야 됩니다. 그런 반복 게임에 있어서 우리가 협상력을 키우는 방법이 뭐냐. 거기에 맞춰서 뭐 미국, EU, 일본, 뭐 아시아 퍼시픽 AP4라고 불리는 또 뭐 호주 뭐 이런 국가들과 계속해서 연계를 추진해 나갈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좀 말할 때 좀 신중해야 돼요. 어떤 부분에서는 말을 명확하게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고요. 말은 명확하게 하지만 소위 소리 없는 외교로 백 채널을 유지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저희가 특히 이제 동맹체제를 얘기할 때는 좀 명확할 필요가 있고요. 민감한 주제를 다룰 때는 좀 소리 없이 나가야 되는데 종종 요게 거꾸로 될 때가 있어요. 동맹체제를 얘기할 때 있어서 굉장히 모호한 얘기를 하고 백 채널 할 때 우리 이렇게 잘하고 있어, 백 채널 잘하고 있어 라고 떠들어대는 순간 저희는 이제 그나마 있는 동맹의 신뢰도마저 털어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실수 이제까지 많이 해왔는데 이제 조금 적게 해야겠다. 그리고 모든 상황에 미리 대비할 수는 없다. 하지만 시나리오별 작게 작전 계획은 필요하다. 그리고 뭐 마지막으로 뭐 다시 한번 이제는 이제 한국의 여러 그 위상이나 그 상황이 이제는 능동적으로 나가자. 능동적으로 나가면서 방어 전략을 짜는 좀 이런 그 소위 발상에 좀 작은 전환 내지는 다음 단계로 나가는 버전 up하는 그런 부분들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면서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